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이 아침에 깨워주사 주의 전전에 나와 기도하며 찬양하며 또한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clears throat> 영혼이 또 저희의 몸과 저희의 삶이 주님으로 인하여 더욱 풍성해지며 또 강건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clears throat> 병을 앓으며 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영혼을 먼저 강건하게 하시며 또 저희의 몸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수많은 교회의 환우들 주께서 하나하나 만져주시고 찾아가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기대하며 주께 아뢰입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저희가 말씀 앞에 서 있사오니 주의 말씀으로 저희를 비춰주시며 또 주의 말씀으로 저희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 말씀은 시편 114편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시편 114편 1절부터 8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하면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가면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쁨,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시편 114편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삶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언제였습니까? 뭔가를 처음으로 경험하는 그런 때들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첫사랑의 경험이라든가 또 결혼 예식장에서 느꼈던 그 짜릿함, 또 첫 자녀를 낳았을 때 느꼈던 그 감동, 여러분 생생하게 기억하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순간들이 지나고 나면 곧 익숙함이 찾아오고요. 감격은 사라지고 또 그 자리에 일상만 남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clears throat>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쁨은 우리가 삶 속에서 느끼는 다른 기쁨들과는 어떻게 과연 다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14편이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좋은 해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시는 단순히 과거의 사건에 대한 기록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이 얼마나 대단한 기쁨이 될 수 있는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어떤 점에서 그러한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쁨은 첫 번째로 구원의 경험에서 나옵니다. 출애굽 사건은 단순한 이스라엘의 역사가 아니라 속박에서 자유로 옮겨가는 거대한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스스로의 힘으로는 결코 애굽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애굽은 정치적인 속박을 넘어서서 그들의 정체성과 그들의 희망을 모두 다 말살하는 그러한 영적인 속박의 장소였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누구인지, 왜 존재하는지에 대한 의미와 목적을 잃어버릴 때 깊은 영적인 절망에 빠져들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절망 가운데서 개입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항상 정체성의 회복이나 또 관계의 회복을 포함하면서 우리에게 옵니다. 심리적으로 인간은 두 가지 기본적인 욕구를 가지고 있는데요. 육체적인 욕구와는 구별되는 심리적인 욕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로는 소속감에 대한 욕구이고요. 또 두 번째로는 내 뜻대로 하고 싶은 자율성에 대한 욕구, 내 뜻대로 뭔가를 어떤 결정을 해서 거기서 뭔가를 성취하고 싶은 그러한 욕구입니다. 우리는 관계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존재의 의미를 깨달으면서 큰 기쁨을 얻습니다. <clears throat> 관계 속에서 어떤 소속감을 느끼게 되고, 그러면서 그 소속감 안에서 내 자신을 발견하고 또 큰 기쁨을 얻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자신이 선택한 그것에 대해서 그 결과를, 좋은 결과를 얻을 때, 아, 내가 이런 이런 선택을 했는데 정말 결과가 좋았다, 이럴 때 성취감을 느끼면서 큰 만족을 느낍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을 때 하나님은 그 두 가지 깊은 욕구를 충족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또 그들과 언약을 맺으셨는데요. 그것이 1절과 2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의 백성으로 삼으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잃어버렸던 소속감을 찾게 되었고요. 또 자신 누구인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 소속감은 내면적으로 엄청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인간은 이 소속감을 통해서 이 소속감, 특히 하나님께 소속된 자다, 나는 하나님 것이구나 하는 그 소속감을 통해서 두려움에서 해방되고 또 자기 존재의 가치를 경험합니다. 이것보다 더 큰 기쁨을 주는 것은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들에게 자유를 주셨는데요. 그러나 이 자유라는 것이 단순히 억압에서부터 풀려나는 그러한 자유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누리는 창조적이고 방향성 있는 자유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뭐든 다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그러한 의미의 자유가 아닙니다. 오히려 뭔가 의미 있는 목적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 또 중요한 목적을 찾아서 내가 이걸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것. 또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를 위해서 정말 내가 사랑하는 존재, 그를 위해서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라는, 내가 그걸 할 수 있다. 그리고 그 결과까지 보게 된다면 거기서 엄청난 기쁨을 누리게 되죠. 만약 그걸 할 수가 없다면, 그게 막혀 있다면 깊은 좌절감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도다 하시는 성경의 말씀이 바로 그 때문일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당신의 성소로 삼으심으로 그들을 단순히 신체적으로만 자유롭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살아야 할 참다운 이유와 목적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속계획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얼마나 중요하고 가치 있는 존재들인가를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깊은 만족과 기쁨을 가져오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만약 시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정말 중요한 존재구나, 이런 의미를 깨달았다면 엄청난 기쁨을 느끼면서 뛰놀았을 것이고요. 만약에 그런 거, 자신이 얼마나 귀한 존재이며 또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전혀 깨닫지 못했다면 아무런 느낌도 없이 맹숭맹숭하게 시내산만 쳐다봤을 것입니다.
자, 그 기쁨이라는 것이 단순한 감정 이상의 것입니다. 우리의 가치를 하나님 안에서 발견하고 그의 사랑과 보호 안에서 안정감을 누릴 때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해방될 때 그들이 경험한 기쁨은 단순히 억압으로부터 벗어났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것으로 머물러 있었다면은 바로 어떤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그런 한계에 머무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 차원의 진정한 기쁨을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신들이 누구이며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가를 깨닫고 또 자신들의 어떤 나아갈 길이 어디에 있는가를 깨닫는, 거기서 오는 내적인 만족, 그 평안, 그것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억압과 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때 단지 우리를 풀어놓아서 네 맘대로 해라, 자, 그것만을 위해서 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오셨을 때 그분의 임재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정체성과 목적을 찾도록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품 안에서 진정한 소속감을 경험하게 되고요. 또 의미 있는 자유를 누리면서 비로소 진정한 기쁨을 맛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의 정체성이 새롭게 발견되고 자유와 소속감을 누리는 이 기쁨, 이 기쁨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본질적인 기쁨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쁨은 두 번째로 창조주 하나님의 권능을 목도할 때 느끼게 됩니다. 신학적으로 표현하자면요, 하나님의 임재로 인해서 창조 질서가 회복되고 또 새로워질 때 우리 같은 피조물로서 느끼게 되는 그 스릴과 감동입니다. 3절부터 6절까지를 보면 바다가 도망가고 강이 뒤로 물러나고 산들이 춤을 춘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은 홍해 바다가 갈라진 사건, 그리고 요단강 물이 저 상류로 물러가서 그 강물이 갈라진 사건을 묘사하는 것이지만 영적으로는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바다라고 하는 것은 혼돈과 공포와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그러한 거대한 힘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그 바다조차도 하나님의 통제와 질서 아래 놓이게 됩니다. 바다는 더 이상 하나님 앞에서 공포의 상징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에 지배되는 얌전한 피조물일 뿐입니다.
요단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요단강은 자연의 순리대로 흘러가는 물줄기지만 하나님께서 명하시면 그 자연 법칙조차도 새로운 목적을 위해서 재정렬됩니다. 바다가 도망가고 강이 뒤로 물러나고 산들이 춤을 춘다는 이 표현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인해서 모든 피조물들이 반응하고 변화하는 장엄한 순간을 그린 것입니다. 창조세계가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완전히 새로운 리듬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왜 자연이 이토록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격하게 반응할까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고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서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치 악기가 숙련된 연주자를 만나서 또 숙련된 연주자에 의해서 자신의 소리를 온전히 낼 수 있는 것처럼 이 자연도 피조세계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본래 리듬을 회복하고 반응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던 명품 바이올린이 있는데 이 바이올린이 어디 처박혀 있다가 세계 최고 바이올리니스트가 딱 오더니 저걸 발견하고는 그의 손을 탔을 때 그 안에 오랫동안 숨겨져 있던 아름다운 소리를 드디어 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바다가 갈라지고 산들이 춤을 추는 것은 자연이 창조주에 대한 의존적인 본질을 드러내면서 응답하는 행동입니다. 제가 표현하는 것이 너무 어려운가요? 이런 반응은 경외와 기쁨의 표현이고 또 자연이 그 본래 목적에 부합하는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는 창조주 하나님의 이러한 부르심 앞에서 이 세상에 주지 못하는 감동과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으셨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올리셔서 나를 잡고 이렇게 연주하시는구나. 아, 내가 이렇게 명품 악기였구나. 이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자연은 성경은 우리 자연 이 피조 세계가 인간과 함께 고통당하고 탄식한다고 말합니다. 이 피조물은 창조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불완전한 상태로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하심은 이 모든 것을 새롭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창조물을 다 회복시키고 혼돈 속에서 질서를 또 분열 속에서 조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은 강압적이고 파괴적인 권능을 드러내시고자 함이라기보다는 창조로 <clears throat> 이후로 망가진 이 세계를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시고 본래의 목적으로 되돌아가게 하시는 그러한 사랑의 행동입니다. 우리 삶에도 홍해바다나 요단강과 같은 그러한 불가능이나 두려움의 장벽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편은 묻습니다. 바다야, 네가 왜 도망쳤느냐? 요단아, 네가 왜 물러섰느냐? 그 답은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내 삶에서 체험될 때 마치 앞을 가로막던 홍해바다와 요단 강물이 쫙 갈라지듯이 우리의 인생길도 새롭게 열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세상이 전혀 새로운 눈으로 보이게 되는 그런 체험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과의 만남은 우리의 사고방식과 우리의 모든 관계와 우리의 모든 꿈과 우리의 목표와 우리 질서를 다 바꿔놓습니다. 새로운 방향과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서 우리가 춤을 추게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엄청난 기쁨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쁨은 세 번째로 우리의 생명이 새로워지는 경험에서 옵니다. 7절 8절입니다. 땅아, 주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물 웅덩이가 되게 하시며 바위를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우리가 읽은 이 개역개정판이 아니라 새번역 성경입니다. 여기서 반석이나 이 바위는 무엇을 상징할까요? 어떤 긍정적인 의미보다는 부정적인 의미일 텐데요. 그것은 생명을 거부하고 변화에 저항하는, 변화를 싫어하는 그러한 완고한 본성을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손길은 그 바위에서조차 생명의 물을 흘러나오게 하십니다. 이 죽음과도 같은 이 상황 속에서 생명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황량하고 아무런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그러한 광야와도 같은, 또 거대한 암벽과도 같은 그러한 막막한 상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바꿀 수 없는 그런 어려운 문제나 또 힘든 고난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길이 닿는다면, 그분이 오셔서 우리를 만져주시기만 한다면 그 불모의 환경 속에서도 생명의 샘물이 솟아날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임재와 그분의 손길을 기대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마음이 굳어지고 또 변화하는 것을 싫어하고 신앙의 기쁨을 잃어버린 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정도 식어가고 영혼은 무기력해지고 삶은 무거운 짐으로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들어오면 우리 마음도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억지로 만들어낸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그분의 사랑과 능력을 체험할 때 우리 안에 억눌렸던 모든 것들이 풀리고 기쁨으로 넘쳐 흐르게 됩니다. 오늘 만약 여러분의 마음에 딱딱하게 굳어진 뭔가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당신 안에 오시도록, 그분이 오셔서 여러분의 영혼에 새로운 기운을 불어넣으시도록 그분을 모셔드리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 메마른 광야와도 같다면 하나님께서 반석을 여셔서 샘물을 내어달라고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길은 여러분이 서 있는 암벽의 반석에서도 생수를 터뜨리실 것이고 또 세상에 무엇도 줄 수 없는 큰 기쁨과 만족을 가져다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진정한 정체성을 부여하시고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 이유를 알게 하시고 또 전능하신 권능으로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질서를 부여하시고 메말라가는 여러분의 영혼을 생수로 채워주시는 이 하나님 안에서 늘 기쁨과 만족을 누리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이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전능하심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하나님, 또 우리에게 우리 죽어가는 이 생명을 살아서 춤추게 하시는 회복의 하나님 묵상하시면서 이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시는 그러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습니다.